자, 그건 뭐 영국 문제고 그거는 네. 뭐 우리나라도 바로 어, 휴전선 너머에 삼 대 세습을 하고 있는 왕조 국가가 있는데 우리가 뭐라고 <laughs> 일본 왕에 대해서, 아, 저기, 어, 영국 왕실 걱정을 할 때가 아닌데, 문제는 이번에 에, 짧은 일박 이일밖에 안 된 이 짧은 조문 기간 동안에 외교 참사를 저질러 버린 우리 이 경부부의 행적에 대해서 하나하나 우리가 지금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그 얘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어요.
먼저 기사 한번 간단하게 읽고 시작을 할게요.
네, 우선 그렇게 리더십이 있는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의 장례식 참석자 런던에 방문한다고 했던 경 부부가 어, 교통 통제를 이유로 들면서 조문을 하지 않았잖아요. 이를 두고 외교 홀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나라 정상들, 그러니까 뭐 바이든 대통령이나 트뤼도 캐나다 총리, 왕치산 중국 부주석 등도 국빈 자격으로 조문을 했기 때문인데요. 특히 마크롱 대통령은 브리지트 여사와 함께 걸어서 조문을 하기도 했죠. 어, 따라서 경과 명신이가 조문을 자진 취소하는 결례를 범했거나 또는 사전 조율 없이 늦게 방문해서 조문이 거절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clears throat> 뭐 중간 얘기긴 한데 결론은 지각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모든 정상들, 방문한 정상들한테는 이 방탄차와 사이드카가 주어졌고 그 정상들은 대부분 웨스트민스터 사원 근교 안에 일곱 시 사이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 왜냐면 아홉 시에 이제 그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될 무렵이었거든요. 근데 일곱 시에 경부부는 그 차를 안 탄 겁니다. 즉 일곱 시에 왔으면 교, 교통 통제가 시작되기 전에 웨스트민스터 사원으로 갈 수 있었어요.
도착을 해야 타지.
근데 교통 통제가 시작되는 아홉 시에 거기서 걸렸다는 건 뭐냐? 지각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 정부는 확인을 안 해주고 있어요. 이게 만일 들어 영국, 영국 정부가 모든 영상들한테 차량을 보내고 시간 통제 스케줄을 하고 몇 시까지 들어오셔야 됩니다 얘기를 했는데 우리, 우리 대통령만 영국 정부가 그렇게 해서 취소됐다. 이건 영국 정부가 우리를 패싱하고 따시킨 거지만 영국이 우리한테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그럴 리가 있습니까?
정상적인 스케줄을 알려준 겁니다. 근데 늦게 나타난 거야. 교통통제가 본격 시작되는 아홉 시까지 그 area 안에 못 들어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백 퍼센트 지각한 거야. 왜 했는지는 알 수 없죠. 전날, 전날 리셉션에서 술을 얼마나 꽐라하게 마신 건지 아니면 망사, 망사 입고 저기 장례복 차리고 머리 하느라고 두 시간이 걸린 건지 모르겠으나 <laughs> 일단 시간에 늦었기 때문에 못 간 거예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것까지도 할, 그것까지도 이해하더라도 현장에서 내려서 들어갈 수 있었어요. 교통 통제는 차량에만 있었고, 예, 일반인이 아닌 브이아이피인 윤석열은 얼마든지 걸어서 일 킬로미터만 걸어가면, 통제 현장 일 킬로미터만 걸어가면 조문에 참여할 수 있었다는 거죠. 왜? 브이아이피들은 이 층에서 따로 조문을 할 수 있게끔 그 공간을 일반인들하고 다르게 배정을 해줬기 때문에 거기에서 실제 조문한 많은 다른 정상들의 사진들이 있어요. 문제는 시간대가 다 아홉 시 이전에 또는 아홉 시에 즈음에서 이루어졌는데 경은 아홉 시가 돼갖고 교통통제에 걸려가지고 취소를 했다는 거지. 일 킬로미터를 못 걸어간 거예요, 결과적으로.
말이 안 되는. 아니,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전 세계의 정상들 중에 교통 통제 때문에 조문 못 간 사람 있습니까? 윤석열밖에 없어요.
아니, 아프리카 소국에 있는 아프리카 국가들 이런 쪽의 정상들은요, 두 사람씩 버스 타고 갔어.
<laughs> 아, 나 진짜
버스 타고 이동했다고.
참 대단들 하시다.
그렇게 해서라도 조문을 했는데 우리는 그나마 영국에서 예우를 해준 거야. 방탄차랑 사이드카를 줬으니까.
근데 웃긴 게 대통령실이 뭐 홀대당한 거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 왕실이 차량도 제공하고 경호도 추가 배치해서 예우했다 했는데 우리 안 갔네?
그러니까 예우를 해주는데도 제 시간에 안 온 거야. 심지어 조금만 걸어가기 싫어서 거기를 안 들어간 거라고.
야, 진짜 <laughs> 좀.
사실 이게 도착부터 문제가 있었어요. 도착할 때부터 봅시다.
어.
도착한 비행장은 전용기 타고 오지 말라 그랬는데 기억이 전용기를 타고 왔기 때문에 우리가 런던에서 익히 알고 있던 그 국제공항이 아니라 아, 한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지방공항에 내렸어요. 예?
아니, 런던의 공항이긴 해요.
런던의 공항이긴 한데 예, 스탠스테드 공항이라 우리로 말하면 성남비행장 같은 것 같아요.
스탠스테드 공항이라고 있네요.
중앙에 있는 히드로 공항 이런 데로 내린 건 아니니까. 문제 이제 저기 내렸는데 예, 저기 온 사람이 저 세 사람이었다는 거지. 예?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영국 정부의 공식 관료들이나 장차관들이 아니에요.
음.
아마 지방, 지방 관리이거나 지방 행정 쪽 아닌가 싶어.
아니, 그냥 이번에 공무원들 삼백 명 투입됐는데 아마 그 삼백 명 중에 세 명일 거예요.
그러니까 공무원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에서부터 영국이 제공하는 차를 타고 런던 호텔까지 이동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현지 보안관이 컨보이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상의 예우는 없었던 거지. 어?
왜?
아니, 해준다고 했는데 안 오니까.
아니, 제 비행기 타고 저기 전용기 타고 오지 말라 그랬잖아. 근데 기어이 지 타고 왔으니까. 그렇게 해서 어, 리셉션장을 그나마 이제 어차피 초청을 받아서 간 거예요.
음.
근데 사실 우리나라 대통령들이 해외를 방문했을 때 꼭 빠지지 않고 가야 하는, 꼭 갔었던, 갔었던 그 한국인만의 특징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그게 참전용사 묘비죠.
음.
즉 영국군도 유엔군으로서 어, 대한민국 한국전에 참전을 했기 때문에 이 참전용사 그 묘비가 이 안에 같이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사원 근처에.
그러니까 리셉션 하는 그 장소에서 걸어서 이십 분 거리에 있었는데도 안 간 거죠.
네. 근데 거기를 가서 헌화하는 행사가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모든 나라의 정상들이 우리나라의 정상 같은 경우에 가게 되면 항상 국립묘지나 그런 그 아니면 그 참전용사 그 기념탑 같은 데를 가갖고 헌화를 하고 거기에 우리 대한민국 한국전에 참전해준 그 국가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게 가장 큰 예의입니다. 근데 이거를 리셉션 시간에 늦는다고 쌩을 까버렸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조문, 조문 이전에라도 갈 수 있었습니다. 조문 아홉 시경에 예정돼 있었으니까 일곱 시나 여섯 시에 나왔으면 어차피 호텔에서 거리는 한 시간 내외였다 그래요. 현장까지. 충분히 갈 수 있었는데 아예 이거를 안 가버렸어요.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송 작가님이 단어를 계속 혼용해서 사용을 하고 계신데 정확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viewing, 그러니까 관을 직접 보고 인사를 하는 걸 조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그거는 도착한 날 어제였어요. 그러니까 어제, 그러니까 그 도착한 날 어, 오후에 사실 사실은 했었어야 되는데 그 일 킬로미터를 걸어가기 싫어가지고 취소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있었던 리셉션에만 참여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정작 장례식 당일날은 조문이 아니고 장례식에 참석을 하는 거고요. 거기는 참석을 한 겁니다. 장례식에는. 네.
장례식은 어차피 이백오십 명의 그 국가 원수들을 그 좁은 사당 안에 그 정말 무슨 교회 예배 보듯이 따닥따닥 그 불편한 의자에다 앉혀가지고 그거 하는 장례식이었고요. 조문 절차라고 하는 게, 어, 그 엘리자베스 여왕의 유해를 직접 보면서 조문할 수 있는 절차는 이게 제일 중요한 절차이고 가장 외교적으로 그 말하자면 이번에 그걸 하러 간다고 했어야 될 만큼 중요한 행사였거든요. 그 조문 행사만큼 중요한 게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참전용사비에 가서 참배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음, 그거.
근데 원래 들어있는 스케줄 이걸 다 날려버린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두 개를 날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가서는 뭐 리셉션 해가지고 찰스 삼 세 국왕을 위로했다라고 하는데, 어, 어쨌든 언론이 뭐라고 했냐면 이 연합뉴스가 합성 사진을 썼어요.
알 수 없지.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찰스 삼 세 흑백 사진을 이렇게
아,
실제로 만나는 동영상 사진을 캡처해서 흑백으로 바꾼 겁니다.
쓰고, 이거는 누, 누군가 뭐 <laughs> 야외에서 <laughs> 이걸 해가지고 이걸 연합뉴스에서 이렇게 썼거든요.
야외에서 누군가 만나는 사진인 거죠.
어떻게 저렇게 뉴스에서 <laughs> 합성 사진을 써요?
저건 있, 이거는 저널리즘에서 금기시하는 겁니다.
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조작이잖아. 뉴스 조작.
보, 보도 사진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합성 사진을 누가 씁니까? 보도에서 세상에.
보도 사진으로 이런 거 사용하면 큰일 납니다. 예.
근데 이게 연합뉴스의 종특이에요. 예전에 뭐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이천십삼 년 오월 구일 기사입니다. 박근혜 오바마 악수 사진 미국서 조롱이라는 한국일보 기사인데요. 연합뉴스가, 이것도 연합뉴스입니다. 요 사진을 박근혜하고 오바마 이렇게 만난 사진을 합성한 겁니다. 잘 보면 이게 이렇게 있어요. 손도 이렇게 다르죠. 이렇게. 그래서 뭐 장소도 다르고. 어쨌든 이거를 연합뉴스가 이거를 보도를 해가지고 미국에서 야 얘네들 봐라 이러면서 북한보다 합성 못한다 이러면서 <laughs> 실제로 그렇게 썼습니다. 역대 최악의 포샵질, 한국 포토샵 북한보다 못해 라고 써놨거든요.
북한은 이럴, <laughs> 이때 무슨 포샵 했는지 알아요?
응?
음, 김, 저기, 김, 김정은이 시찰하는 척하고 바다에서 북극, 북극성 그, 그, 미사일 쏘는 거 이런 것들 많이 합성을 많이 했거든.
<laughs>
근데 우리는 합성 수준이 저 수준인 건데 그것보다 더 퇴보해 버렸어. 아무리 성의가 없기로, 아무리 성의가 없기로 이 실내 내부에 있는 사진하고 실외에서 있는 국내에서 찍은 영상 사진을 저런 식으로 합성을 해가지고 튀니까 심지어 흑백 처리까지 했네?
왜 여기도 흑백하지?
어?
<laughs> 왜 여긴 안 했대?
저런 장면들, 그러니까 찰스 삼 세 만나가지고 정상들이 인사하는 동영상 사진들이 쭉 있어요. 다른 정상들은.
있죠.
아마 우리도 있기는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음.
인사를 안 하고 뻘쭘할 리는 없었으니까. 근데 아마 악수나 인사하는 과정 중에 어버버를 했거나 나갔을 때 이미지를 조져버릴 수 있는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우린 잘 모르지만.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그거를 동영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출을 안 하고 이따위 합성사진으로 지금 보도를 내고 있단 말이야.
예전에 이 사진은, 어, 연합뉴스가 한 거는 이제 반기문 총장하고 사진 찍은 거를 박근혜 한 거를 요걸 잘라가지고 오바마를 싹 넣었어요.
이것도 참 조잡하죠. 이게 어, 십삼 년이니까 한 구 년 전 벌어졌던 일인데 연합이 또 해냈네요. <laughs> 잊고 있다가
연합은 기자가 같은 놈인가 봐요.
잊고 있다가 내가 불현듯 떠올랐어.
사진 기자가.
와, 세상에.
네. 자.
아, 제가 이천사 번인데 이천 년도 입사인데 그때 이제 이 주 동안 엠비씨 전체 직원들이 그 당시 신입사원들이 교육을 받았어요.
대단하다 연합뉴스.
그래서 그 당시에 씨엔엔 한국 지부장이 와가지고 강의를 하면서 제일 먼저 지적한 얘기가 그거였어요. 한국 보도 이상하다. 사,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국 뉴스에서는 할머니가 문을 열고 들어가는 장면 다음에 다시 안쪽에서 그 문을 열고 들어오는 앞모습이 보인다. 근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음.
연출이지.
연출을 시킨 거 아니냐. 스테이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스테이징은 보도에서는 절대 쓰면 안 되는 거다. 그게 기본인데 한국 보도는 그 스테이징을 너무 많이 한다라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는 나는 어릴 때부터 늘 그런 걸 보고 자라가지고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더니 아, 그게 아니었구나를 그때 바, 얘기 들으면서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건 드라마지 그건 보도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뭐 현장 사진이라고 만들어진 것 대부분이 기자들 요청에 의해서 재현됐거나 지들이 꾸며 만든 사진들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아니 무슨 그 인생사 찍는데 한이 맺혀서 그런지 이 두 부분은 가는 데마다 아, 기존에 있는 그 에티켓? 최소한의 예절을 무시하는 행동으로 대한민국 국격을 개떡을 만들었어요.
행커칩을 하는 사람이 있나요?
저게 지금 장례식에 참가하는 양복에 저거를 행거칩이라고 안 하고 저거를 포켓 스퀘어라고 하는데 저거는 애초에 여기 이렇게 하여튼 연회장이나 파티를 갈 때 입는 옷입니다.
행커칩을 뭐라고? 예.
저거는.
그렇죠.
어?
그리고 이 망사 모자,
거기다 망사 두 권까지 썼어요.
어,
저거는
미망인, 그러니까 남편이 죽었다라는
과부의 상징입니다. 과부의 상징.
아니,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면 저게 처음 시작될 때는 맞아요.
표시거나 로얄 패밀리
그러니까 그 고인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사람들에게 허용된 거고, 영국은 특히나 이제 로얄 패밀리들 위주로 저거를 쓰는데 지금은 뭐 그렇지는 않다고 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저게 이제 우리가 관례라고 얘기하잖아요. 관례적으로 저거 우리가 왜 장례식장 갔는데 직접 고인하고 관련 있는 여성들만 흰색 삥 꽂잖아요. 그거하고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검은색 옷 입고.
예.
누가 죽었어?
저거
나 그래서 부고 뒤져봤잖아.
누구?
어?
<laughs> 누구야?
아니 한두 명이래야지. 그래서 아이고 범수 씨 돌아가셨나 부터 시작해갖고 뭐 태기 오빠, 뭐 의사 선생님 혹시나 하고 다 뒤져봤어.
네. 에헤이.
멀쩡히 잘 계신데 굳이 저거를 왜 쓰고 싶었던 거냐고 쟤는.
아니, 이거 사진 찍히려고 저기 간 건데 뭐.
아니 보니까 옷을 세 벌을 입었더라고. 그 기사에도 나왔어요. 영국 순방에 세 번 환복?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어 내려올 때, 영국에서 도착해서 내려올 때고, 요거는 이제 옆으로 이렇게 망 쓰고, 요거는 장례식장 갈 때고, 갈 때 출발할 때는 또 옷이 다릅니다. 여기랑. 여기는 망토죠? 예.
그래서 옷만 다른 게 아니라 헤어스타일이 또 다 달라요.
그러네.
그래서 이거 해야 하는데 에, 미용 전문가들 얘기로 최소 삼십 분에서 두 시간 걸린다는 거예요.
머리도 다르네.
어?
아니, 더 큰 문제 뭐냐면 지금 처음에 풀었다가 중간에 내릴 때 묶었죠. 그 지금 저럴 때 다 스프레이를 쓰거든요. 그런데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풀었죠. 이건 뭐냐면은 샴푸해야 돼요.
샴푸해야지.
<laughs> 여자들은 알겠지만.
두 시간짜리야, 두 시간짜리. 그리고 모자 쓰는 거 있잖아요. 그게 그냥 머리를 해놓고 모자를 쓰는 게 아닙니다. 기본 세팅을 하고 모자를 끼운 다음에 헤어 세팅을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김건희 머리띠 얘기도 나온 거야. 머리를 바람머리 넣기 위해서 여기 흰머리 이마에 비니까 그것도 검정칠을 한 거야, 거기다가. 그래서 아니 도대체 장례식으로 그냥 패션쇼장으로 온 거냐 이런 욕을 처먹고 있는 거죠. 근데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요? 그 와중에 액세서리는 또 다 뺐어. 하도 욕을 처먹어서 그랬나 보지?
그러면 근데 그러면 또 안 됩니다.
아닌가? 빌려줄 사람이 없어서 그랬나?
왜냐하면 액세서리는 또 다른 그 사람들 다 하고 왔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한 거고 여기는 안 했고요. 다른 이 참가자들이 다 요 물방울 귀걸이 있잖아요.
진주기,
진주
진주귀걸이. 예.
진주를 하죠.
요런 거를 다 했습니다. 요거는 또 추모하는 의미에서 다 하고 오는 거예요.
아니 뭐지라도 프랑스에서 삼천이백만 원짜리 그 일본 다이아몬드 그거 세 줄짜리 어제 설명한 거 그거 샀잖아. 그거 왜 안 하고 가?
진주를 샀는데 하질 못하니 <laughs>
근데 이것도 해야 되는지 몰랐던 거겠죠.
그렇게 하도 욕하니까 또 뺀 거겠죠. 모르고 그냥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챙겨주고.
아니 씨, 기본으로 소양이 안 되면 주변에 있는 놈이라도 똘똘한 놈을 데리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씀이세요? 주변에 똘똘한 놈이 누가 있다고?
아니 소양이 있으면 똘똘한지 못한지 그걸 알아챌 수가 없어요. 누가 똘똘한지 누가 멍청한지 모릅니다.
다 끼리끼리 모인다고 저쪽 뒷구석은 다 똑같아요.
예.
아, 장례식에 하이힐 신고 가는 자체가 대가리가 빈 거예요. 누가 장례식에 가면서 하이힐을 신습니까? 다 단화 신지.
그리고 제가 오늘 발견한 게 하나 있는데, 윤석열이 조문록을 쓰거든요. 가가지고 여기 씁니다. 근데 뭔가 이상하죠? 왜 여기다 쓸까?
아, 어?
바이든은 어디다 썼을까요?
왜 저기다 쓰지?
어머.
바이든은 예,
아니, 접어져 있을 때 펴진 쪽에 써야 될 거 아니야.
이쪽에 쓰는 겁니다.
펴진 쪽에다가 왜 여기다 쓰고 자빠졌냐고.
네.
어머, 어머. <laughs>
어디다 쓰는지도 몰라 진짜. 아우 씨. 좌, 좌우 구분을 못하나?
윤석열은
저것도요 미리 가서 쓴 게 아니라 장례식 다 끝나고 파장한 다음에 쓴 거 아니에요. 아니 뭔 장례식을 가갖고 육개장만 먼저 먹고 어?
뭐, 모질이 모르지.
고인한테 인사는 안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방명록만 쓰냐고.
방명록도 엄한 데 써가지고.
그것도 엄한 데다가.
<laughs>
저 앞장에 분명 누군가 썼을 텐데 그 바로 뒤에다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장에 아무도 안 쓴 빈 방명록일 수 있어. 제 전용으로.
아, 첫 장은 아닌 것 같은데 보니까.
네, 뭐 그럴 수, 저쪽
음.
어.
이직들은 그렇게 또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 남의 나라인데 뭐 그런 거 모를 수도 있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반인이면 모를 수 있어요.
이건
남의 집 풍습에 대해서 모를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일반인이면. 근데 이거는 조문 외교라고 니들이 그렇게 난리쳤잖아요. 외교가 붙어 있는 거는 빈틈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세금으로 주는 돈이 품위 유지비도 포함돼 있거든요. 근데 품위 유지가 안 되잖아요, 저 사람을.
그렇죠.
아니 그래서 조문 외교를 한다고 갔잖아. 제일 중요한 조문 만찬장에는 일, 일본 왕부터 시작해갖고 중국, 중국, 중국 왕치산부터 시작해서 심지어 북한 대사까지 갔어.
왕치산. 아, 그렇죠.
유일하게 안 간 정상, 영국까지 와갖고 유일하게 참석 안 한 사람이 윤석열이라고. 근데 그걸 갔다가 교통 때문에 못 갔다고.
전 세계 진짜 특종이에요, 특종. 교통 때문에 조문 못 가. 영국까지 가놓고.
이건 그거하고 똑같아. 지희야, 나 결혼식 꼭 와야 돼. 와서 밥만 먹고 가도 돼. 이랬는데 진짜 밥만 먹고 간 거야, 얘가. 내 결혼식 봤어? 그랬더니 아, 제가 교통이 막혀가지고 밥만 먹고 왔어요.
육개장만 먹고 왔어요.
네.
<laughs>
부주하고 방명록은 썼어요. 다음에 꼭 오셔야 돼? 이러고 간 거지.
그럼 내 결혼식은 못 본 거야? 아니, 밥만 먹고 가시라고 해서.
아니, 방탄차도 주고 에스코트도 다 해줬는데 어떻게 안 갈 수가 있냐.
와.
미장원에서 두 시간 다 써버리고 결혼식 끝난 다음에 온 거지.
미안하다, 너한테 비유해서. <laughs> 갑자기 기분 정말 더러울 것 같네요.
옷, 옷 세 벌 갈아입느라고. 아이, 나
이런 더러운 꼴을 저질러 놓고 여기에 대해서 문제를 삼으니까 김은혜가 국내 정치에 슬픔을 활용하면 안 된대.
어, 세상에. 어.
이용 안 되잖아.
지금 우리가 엘리자베스 여왕 돌아가신 게 안 슬프다는 얘기가 아니잖아. 왜 거기에 가갖고 당연히 그냥 보통으로 할 수 있는 것마저 안 해가지고 나라 망신을 시켰냐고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 왜 늦었냐고. 영국이 그러면 늦었, 영국이 일부러 딸을 시켜서 늦었다고 하면 이건 더 난리 날 얘기인 거고.
영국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거꾸로 말해서 영국 입장에서는 아니 기껏 찾아주고 시간도 내주고 해줄 거 다 해줬는데 아니 안 와?
안 와?
아니, 마크롱 대통령도 걸어서 갔어요. 어떻게 걸어서 갈 생각 자체를 안 해? 아예? 걸으면 안 돼? 자기는 차만 타고 들어가야 돼?
오빠, 운동화 준비 안 했어, 나. 근데 이 의상에 하이힐 신어야 되는데 어떻게 운동화를 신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오빠, 나 이거 아스팔트 돌길 걸으면 하이힐 뒤에 가죽 까진단 말이야. 뭐 이게 얼마짜리인데 나 못 걸어. 요런 거죠.
맞아, 유럽은 거의 다 돌길이어가지고 힐을 신기가 힘든 <laughs> 길이긴 하지.
아, 진짜.
<laughs>
결과적으로 엄청난 결례를 해버렸습니다. 우리가 영국한테.
우리 외가, 외교가 걸레가 돼버렸네.
그러니까 가지 말라고 그냥 외교부 장관이나 대사 보냈으면 되잖아. 그럼 이 망신을 떨 필요가 없고 왜 스스로 가가지고 네 자신과 국가의 격을 이따위로 떨어뜨리게 만드냔 말이야.
거 모를 수도 있지, 거 가르쳐주면 되는 거 아니야. 다음번에 죽었을 때 내가 잘하겠다고.
누가 죽어요?
누군가 죽겠지.
아, 찰스 때는 잘하려고? 네가 그때를 볼 것 같아서? 이런 와중에 우리 언론은 보소나로 욕하고 있습니다.
음.
네. 보소?
욕먹, 욕먹을 만 하긴 한데.
네.
예.
보소나루 브라질 대통령이 거기 가갖고 자기, 이, 자기 그 선거 유세했다고.
선거 유세를 했죠.
아, 저런 개념 없는 새끼. 그래도 얘는 참배 갔거든? 조문 갔거든?
갔지, 당연히 갔지.
얘는 갔다고. 얘만큼도 못 해놓고.
아니, 다 갔어요. 거기 영국의 땅에 도착한 그 사절들, 뭐 정상들 전부 다 갔어.
다른 정상들은 다 갔어요.
윤석열만 안 갔어. 대단합니다. 예.
와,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미국에 가 있습니다. 건희는 회색 옷을 입었고 드디어 네 번째 환복을 했다고 언론이 칭송기사를 써내고 있는 가운데
아니, 근데 이게 또 좀 어이가 없는 게, 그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윤석열이 하, 가는데 김건희는 뭐 안 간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영국만 갈 거다. 영국 가서 저기 조문만 할 거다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언론들도 조문 외교라고 했었잖아. 아무것도 얻은 게 없으면 빈손 외교라고 한마디라도 해야지. 그리고 왜 갑자기 부부 동반 외교를 하는 거야? 누구 마음대로? 도대체 왜? 처음에는 왜 그러면은 장례식장만 간다고 했냐고. 아무도 이유를 몰라요? 아무도 몰라.
아니 그럼 같이 갔다가 어? 혼자 뭐 돌려보냅니까? 그 먼 타국에서? 어? 같이 왔으면 같이 움직여야지.
아니, 우리, 우리 세금으로 이거를 다 자기 한다고? 조문 외교 한다니까 조문도 안 해놓고?
이 사람아 나도 세금 내는 국민이야. 거참 되게 세금 세금 그러네.
이번에 이번에 전용기를 타고 기 나가면서 기름값만 칠억 원이 든다고 합니다.
팔아. 응.
거의 팔억 원. 역대급 여정인 거예요. 역대급. 왜? 영국 갔다가 미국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면 사실상 지구 두 바퀴 돈 거예요.
멀잖아.
왔다 갔다 왕복하면서.
그렇죠.
이 어마어마한 거리를 가면서 뭐 건진 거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건진법사?
건진? <laughs>
아니, 누구 하나 윤석열과 만나서 뭐 물론 저기 정상회고 정상회담 금지였기 때문에 만나는 것도 불가했겠지만,
아니, 하면 그것도 웃긴데 하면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우리 언론 전부 다 조문외교를 한다고 해버렸어. 난 그걸 받아 쓴 것도 너무 웃기다고 봐요.
그리고 그 교회 교회 식장에 앉아 있는데 앉아 있는 거 못 견디나 봐.
참.
지루해가지고 그냥 나는 어떻게 저런 표정이 찍힐 수가 있을까 싶어.
이 표정 봐. <laughs> 이거 왜 이런 사진 찍히는 거야 도대체?
이게 화, 사진이 좀 더 큰 걸 보면요, 뒤에 있는 정상이 이걸 내려다보고 있어요.
아, 그래요?
위에서. 그래서 오, 이 새끼가 조문 빠진 새끼지? 그러면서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는데, 아, 아 쪽팔려. 일부러 찍히려고 그래도 저런 표정을 안 찍겠어.
이게 옛날 같으면은 우리나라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같으면 칠십 년대 같으면 진짜 독재국가니까 사람들이 관심도 안 가질 거예요, 전 세계에서. 독재국가, 우리, 우리가 뭐 다른 독재국가들 신경이나 씁니까? 근데 문재인 대통령의 대한민국을 전 세계가 오 년을 겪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이어서 사실은 대한민국은 진짜 지 텐 안에는 들어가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찾아볼 수 있는, 우리가 마치 영국 여왕이 누구고 미국 대통령이 누구고 알듯이 웬만한 다른 나라 사람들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안단 말이에요. 그 정도 급이에요. 우리가 인지를 못해서 그렇지 그 정도 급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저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필이면 마크롱이 또 앞에 있어.
비교되기 싫이 마크롱 때문에 마크롱 찍은 사진에 곁다리로 걸려서 지금 얘가 찍히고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아니, 이 사진 가운데가 마크롱이네.
예.
네.
그러니까 애초에 윤석열을 찍으려고 이 사진이 나온 게 아니에요.
<laughs>
마크롱 찍다가 코너에 걸렸는데 걸릴 때마다 다 사진이 저 모양인 거야 지금.
에.
아마 이제 사람들이 관심이 없다고 야, 야, 이 웃긴 아저씨 누구냐 이러고 찾아보겠죠.
얼마나 또 도리도리를 했을 거예요. 저 현장에서.
아.
나는 분명히 쪽벌하고 긁다가 누구한테 걸렸다. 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와중에 예, 미국에 갔어요. 이제 예, 영국에서는 조문 중이라고 지나갔지만 아마 윤석열 외교 결례에 대한 내용은 곧 영국 내부 방송들도 틀어볼 겁니다. 세상에 이런 경우는 살다 처음이니까 대영 제국 생기고 영국, 영국 왕실의 에, 공식 장례식장 조문을 까버린, 음, 패싱해버린, 스스로 셀프 패싱해버린 경우는 사상 처음이기 때문에 영국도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
이거 아니 그럼 장례식까지 시간이 되게 많이 남았었는데 뭐 했대?
그러니까 살아있는, 살아있는 저기 저 펠로시 까고 돌아가신 여왕까지 까버린 거야, 이번에.
계속.
네. 그래서 결, 어, 결과적으로 이, 부, 이 부분은 앞으로 우리하고 외교에 굉장히 심각할 수 있는 약점을 만들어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미국 가면 더 할 거거든.
그렇겠죠.
미국은 이제 본격적인 어떤 그 펠로시의 복수가 시작되는 장이기 때문에
제발 좀 해줬으면.
왜 혹시 펠로시한테 뭐 뒤로 뭐 연락받은 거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기대가 커요.
<laughs>
하세요?
네, 이미 준비되어 있는 사안들, 이벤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어, 기대가 되는 상황인 건데.